효소가 정말 중요하죠. 이 효소가 없으면 정말 소화도 안 되고 혈액순환도 세포 재생도 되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케팅에 너무 끌려다니지 마시고, 안녕하세요. 제철건강 구독자 여러분, 완전건강상담소 저자 조승우 한약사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원장님, 아프지 않고 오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혹시 건강이라는 게 원칙이 있을까요?
네, 삶의 원칙, 기준 분명히 중요하죠. 그 중에서 이 건강하게 살기 위해서는 저는 이제는 가장 마음 편히 사는 게 좋다. 돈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하고는 상관이 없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만 그게 실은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건강의 기본은 이렇게 세 가지를 먼저 기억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잘 먹고, 잘 쓰고, 잘 내보내는 것이 가장 기본이다. 많은 분들이 잘 먹고 잘 배출하는 것은 잘 알고 계시지만 가장 중요한 잘 쓰는 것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섭취한 음식이 몸에서 쓰이지 못하고 쌓이게 되면 그게 곧 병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호흡, 소화, 배출, 순환 같은 수천 가지 활동이 필요한데 이 모든 작용을 잘하려면 재료가 되는 영양소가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수천 가지 영양소는 살아있는 채소와 과일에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보건기구인 WHO를 비롯한 전 세계 기관에서 채소와 과일을 다양하게 많이 먹으라고 권장하는 것이죠.
원장님, 채소와 과일을 많이 먹으라고 하는데 채소와 과일이 왜 중요할까요?
제가 앞서서 잘 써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쓰기 위해서는 채소와 과일이 필수다. 이 채소와 과일에는 파이토케미컬이라는 식물 고유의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항염, 항암 작용을 하는 천연 보호 물질인데요. 라이코펜, 루테인, 베타카로틴 같은 파이토케미컬은 요즘 건강기능식품으로도 많이 출시되지만 그건 일부일 뿐입니다. 파이토케미컬은 채소와 과일의 빨강, 주황, 노랑, 보라와 같은 컬러풀한 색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색만 먹는 게 아니라 색색의 채소와 과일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물 전체에 들어있는 복합적인 영양소는 생으로 먹는 채소와 과일이 가장 풍부합니다.
요즘 종합 비타민이나 루테인, 지아잔틴 같은 영양제를 많이 드시는데 괜찮은가요?
네, 실제로 이 루테인, 지아잔틴이 영양제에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하지만 그 시작은 어디다? 원료는 채소 과일에서부터 시작됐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이 부족한 영양은 수십 가지가 아니라 수천 가지입니다. 종합 비타민이라 해도 많아야 수십 가지 영양소만 포함하고 있지, 그것만으로는 절대 내 모든 머리부터 발끝까지가 편해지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차라리 자연이 만든 사과 한 알에 수천 가지의 영양소가 들어있으니 채소 과일을 기본으로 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린 이유입니다. 채소와 과일을 많이 챙겨 드신다면 약이나 영양제가 별도로 필요 없는 이유입니다.
항산화 영양제를 드시는 분이 많은데 채소 과일로 정말 충분한가요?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충분합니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음식, 특히 채소 과일을 안 먹고 영양제나 아니면 링거를 맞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는 뉴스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원인은 어떠한 영양제나 약물도 이 채소 과일을 대체할 수 없다는 게 아직까지의 현대 제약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질병의 핵심 원인으로 정말 많이 들어보셨던 이 활성산소, 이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게 이러한 항산화 성분이 바로 채소와 과일에 풍부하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요, 비타민 C는 레몬수나 과일에, 비타민 E는 케일이나 시금치, 베타카로틴은 당근이나 단호박에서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 즉 영양제를 따로 챙길 필요 없이 음식으로만 섭취하는 게 훨씬 효과적인데, 제가 이렇게 계속 강조하는 이유는 영양제를 장기간 복용했을 때는, 특히 고용량으로 복용했을 때는 그 부작용이 계속 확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원장님, 앞서 말씀 주셨던 파이토케미칼이나 항산화 영양소 말고 혹시 채소 과일을 먹어야 하는 또 다른 요소들이 있나요?
네, 채소 과일 먹으면 일단은 예뻐져요. <laughs> 네, 피부가 좋아집니다. 근데 이 피부가 좋아지는 이유가 바로 여러분 요새 홈쇼핑에서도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죠. 효소입니다. 네, 저는 곡물 효소 좋다고 <laughs> 생각해요. 왜? 살아있다라는 그 표현을 쓸 수 있는 것은 근데 어디에만 있다? 생채소와 과일에 이 살아있는 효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래서 이 홈쇼핑에서 그 효자 종목은 해준 것 같아요. 왜? 채소, 과일식, 곡물, 통곡물, 견과류가 몸에 좋다는 거 하는데 효소하면 바로 뭘 떠올리시냐? 건강기능식품 영양제로 이렇게 이미지 전환이 되고 있는 게 전 안타깝습니다. 하지만 이 효소는 우리 몸의 수천 가지 기능을 작동시키는 핵심 물질이기 때문에 단순한 그런 가공으로는 아직 우리 몸에는 흡수와 배출이 안 된다. 효소가 정말 중요하죠. 이 효소가 없으면 정말 소화도 안 되고 혈액순환도 세포 재생도 되지 않기 때문이죠. 이런 거를 들어서 영양제나 가공식품으로 만든 효소를 먹게끔 만드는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러한 마케팅에 너무 끌려다니지 마시고 효소하면 기억하실 땐 건 뭐자?
가장 중요한 건 열에 약하다. 이 효소는 익히면 대부분 파괴되기 때문에 1차적으로 생으로 먹는 게 가장 좋다. 그리고 가끔씩은 삶거나 데쳐서 먹고 어떨 땐 또 가공식품도 드셔야 된다. 그렇게 제가 강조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이 효소 또 기억해 주셔야 할 거는 가장 중요한 건데요. 하나의 효소는 하나의 일만 지금 할 수 있다는 게 밝혀지고 있어요. 즉 우리 몸은 60조 개의 세포가 이루어져서 유기적으로 움직이고 있듯이 이 효소들도 수천, 수만, 수백만 가지의 효소들이 활동을 하면서 같이 움직였을 때만이 효소가 제대로 작동을 한다. 그렇다면 결국은 뭐다? 이 많은 효소를 공급하려면 신선한 채소와 과일을 생으로 다양하게, 그래서 제가 먹기 편한 착즙 주스를 강조드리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나이가 들수록 체내 효소가 줄어들어 기력도 떨어집니다. 이거를 마치 공포불안 마케팅으로 해서 뭘 먹게 만드냐? MBP, 단백질 분말가루를 먹게 만드는데 절대 이 효소는 열을 가한 거에선 들어있지 않다. 그래서 채소 과일식을 기본으로 하시면 이 많은 효소들을 통해서 단백질 보충도 반드시 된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